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입고 차량입니다. 육십육 고의 사육일칠 티볼리 가솔린 엘엑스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연이 깊은 차량입니다. 최초에 저희 와이프가 탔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모가 타다가 가져온 차량입니다. 본 차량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으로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 풀옵션 차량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가성비 좋은 티볼리를 찾는다면 꼭 한번 눈여겨서 보십시오. 엘엑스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신차가액 이천오백이 넘고요. 또 이모께서 타이어 가게 가서 바가지 쓰셔서 타이어 네 짝 다 새 겁니다. 근데 이 타이어를 백삼십만 원 주고 꼈다고 합니다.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그래서 타이어가 신품이고요. 또한 블랙박스까지 또 고급형 좋은 게 들어갔습니다. 현재 저희 공단 세차장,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 옆에 있는 저희 공단 세차장에서 지금 촬영 중에 있으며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티볼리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보십시오. 풀옵션이기 때문에 십팔 인치 휠이고요. 예, 타이어 보십시오. 그냥 신품입니다. 고무링까지 다 살아있지요. 그리고 썬루프 들어갔고요. 루프 검정으로 재놓으셨습니다. 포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고요. 미러까지 블랙 깔끔하게 탔습니다. 본 차량 엘엑스 풀옵션이기 때문에 말이 필요 없는 차량이고요. 광택 내면 아마 깨끗할 겁니다. 현재 입고 후에 바로 지금 촬영하는 것이 있으며 전동 시트까지 들어갔고요. 핸들, 주차 보조 들어갔습니다. 키로수는 적당한 십만 킬로고요. 딱 정품 내비게이션 밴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통풍 열선 좌우 들어갔고요. 통풍 열선 다 들어갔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옵션 들어갔고 버튼 시동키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스마트 키고요. 깔끔한 정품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들어갔으며 하이패스, 우적 감지기, 블랙박스 화질도 정말 좋습니다. 보십시오. 딱 보시면 화질이 좋지 않습니까? 비싼 건 비싼 만큼 좋다는 건 봅니다. A필러, B필러, C필러 전부 에어백이 풀 에어백이 들어갔고요. 무릎 에어까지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릎 에어백까지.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타다가 저희 이모를 제가 줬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최저가 차량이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갔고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 김석용이었습니다. 언제나 연락 주시면 오늘의 입고 차량 최저 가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는 케이팔과 오늘 두 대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